네, 동패고 이 학년 거, 네, 네 번째 강좌죠. 네. 어, 그래서 칠 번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네, 앞선 세 강좌랑 같습니다. 네, 칠 번은 네, 기출문제고 팔 번은 네, 제가 만든 변형 문제. 네, 빠르게 풀어볼게요. 이것도. 일단 이제 칠 번 문제를 보세요. 어, 어떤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제 구하는데 그 넓이의 이제 최대값, <clears throat> 최대값을 구하라고 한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단원이 뭐죠? 지수 로그죠? 특히 지금 로그 함수. 네. 이 수업 시간에 이제 제가 지수 로그 함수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최대 최소를 이제 구하는 유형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많이 등장하는 게 이제 뭐냐면 최대 최소를 구하는 그 문제가 거의 이차 함수로 바꿔 푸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이전 교육과정까지는 지수 로그가 고일 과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수 로그나 지수 로그 함수에서 물론 뭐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해서 최대 최소를 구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 문제도 있지만 거의 대다수는 그렇죠? 이 지수든 로그든 네, 어떤 연산 과정에 있어서 제한 조건이 있죠. 지수는 대부분 네, 곱하기 나누기 관계, 지수 법칙이니까. 로그는 연산 자체가 더하기 빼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곱하는 상황이 생긴다거나 그러면 치환을 하고, 치환을 해서 여러분들이 바꿔서 풀 수 있는 게 지금까지는 고일에서 고이까지밖에 올라오지 않았으니 뭐 삼 차 함수 아직 안 배웠잖아요. 그건 수투에서 배우죠, 지금 교육과정에서. 그러니까 거의 이 차예요. 자, 그럼 그게 이 문제의 힌트고 어렵게 풀지 마시라고 평상시에 얘기했던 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이 S를 네, 지금 어떤 뭐 삼각형을 만드는데 각개가 구십 도니까 네, 직각삼각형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죠? 이거 뭐 안 그려봐도 되긴 하는데 혹시 뭐 그래도 뭐 처음 봤다고 치면 여기가 A고 뭐 어디가 B고 뭐 C인지 뭐 굳이 필요 없어요. 그쵸? 왜냐면 삼각형 넓이를 구하려면 네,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셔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이비, 에이씨를 곱해서 이로 나누면 넓이가 돼요. 근데 지금 곱하면 어떻게 돼요? 로그잖아요. 지금 이게 에이비, 에이씨가. 로그는 곱하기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치환한다는 얘기. 치환하면 뭐 된다고? 이차함수 된다고. 음. 당연히 자, 이게 우리가 처음 배우는 거면, 그쵸? 음, 뭐 하는 거야? 나 좀 낙서하나? 어, 지우고. 이게 처음 배우는 거라면 설명이 더 많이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지금 이건 내신 대비잖아요. 중간고사 대비 강좌예요. 알고 가는 거죠. 알고. 뭘 알고? 이럴 거라고. 어. 자, 그래서 빨리 그냥 씁니다. 쓰는 것도 빨리 쓰고. 그래서 자, 이분의 일 쓰시고, 네, 에이비 이 로그 이엑스 쓰시고, 또 곱하기 뭐 로그 사에 이것도 내가 이걸 푼다면 이렇게 쓰진 않을 텐데. 좀 더 암산해서. 어쨌든 그래서 뭐 이분의 일하고 이 같은 거 이렇게 지워도 되죠? 그럼 이제 남아있는 애가 방금 얘기했듯이 네, 곱하기예요. 그쵸? 그러면 조금 더 보기 좋게 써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자, 얘네 로그 이엑스, 근데 옆에 있는 애가 로그 밑이 사예요. 그쵸? 밑이, 밑이, 이 밑이. 이게 불편하죠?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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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쵸? 얘를 만약에 밑을 이로 바꾸면 사람 심리가 이게 이의 제곱이고, 그럼 이 제곱이라는 거듭 제곱이 로그 앞으로 나가는 성질이 있는데 그때 분모로 가게 돼요. 그쵸? 그래서 뭐 밑을 이로 고치고 이분의 밖으로 빼서 네, 푸셔도 되고요. 네. 뭐, 아유, 뭐 이거 별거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푸세요. 네. 내 말은 어쨌든 요 이분의 일을 밖으로 뺀다는 얘기예요. 이분의 일을 얘네는 다 아까 다 지워졌죠. 그쵸? 그래서 뭐 이분의 일을 뭐 여기다 쓰든 곱하기니까 어차피 아무데나 써도 되잖아요. 자, 이렇게 내비둔 상태에서 굳이 치환을 안 해도 돼요. 이게 주관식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음, 그냥 바로 풀자고요. 무슨 말이냐면 다시 이분의 일 계수 밖으로 뽑아놓은 상태에서 네, 쓰긴 쓸까요? 그래도 암산하고 싶은데 로그 이엑스가 이렇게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로그 이의 x분의 십육이니까 그쵸? 로그 이의 x분의 십육이 나누기니까요. 그쵸? 빼기로 바뀌겠죠? 그래서 로그 이의 십육은 사고요. 네, 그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만 남았어요. 이렇게 남은 상태죠. 이렇게. 그쵸? 그러면 얘가 이차 함수란 말이에요. 왜? 혹시 얘가 안 가시는 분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그죠? 음. 이걸, 이걸 제가 치환한다는 얘기잖아요. 한마디로. 치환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원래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빨리, 빨리. 빨리라는 말이 뭐냐? 그러면 앞에 계수 보지 마시고요. 앞에 이분의 계수 있죠? 저거 보지 마시고, 그죠? 뭔가 속도를 좀 내줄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야 어려운 문제를 그 시간을 투자한다고 우리가 배우니까. 그러니까 빨리빨리 보시면, 자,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뭐 large x, 제가 large x로 치환했다고 치시면 사 마이너스 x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꼭지점이 있겠죠? 네, 전개 안 해도 할 수 있죠. 그죠? large x가 이일 때가, 그쵸? 이게 위로 볼록인 꼭지점에 해당돼요. 그쵸? 그래서 지금 문제의 범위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여요? 지금 화면? 단. 자, 이 단 x의 범위에 이 범위가 구간이 일부터 십육까지인데 일하고 십육을 포함하지 않아요. 그 말은 일하고 십육이라는 구간의 양끝에서는 최대가 생기지 않는다. 최대 최소가 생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냥 이 꼭지점에서의 y좌표가 최대예요. 그쵸? 그래서 네, 여기만 이제 자세히 쓰면 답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네, 바로 답 낼게요. 네, 끝났어요. 네, 그럼 large x가 이일 때, 그래서 그 이를 지금 이 주어진 식에 넣으시면 되잖아요. large x 이를. 그래서 네, 집어넣으시면 네, 최대값 맥시멈 이 값은 이가 되는데, 문제 보시면 이런 거 실수하지 마시고요. 어, 언제 최대가 되냐? 당연한 거죠. large x는 내가 치환한 거고 실제로는 네, 환원 로그 이의 small x가 이일 때, 그러므로 small x는 얼마일 때? 사일 때. 네, 그래서 그 둘을 더하면 답이 일 번이다. 이렇게 푸는 거죠. 쉽죠? 그러니까 이걸 그냥 이게 이차함수라고 원래 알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좀 이따 팔 번 문제 푸실 때 치환도 그렇게 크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게 주관식이 아닌 이상은 이제 답을 좀 빨리 내는 습관, 그렇죠? 왜 꼭지점이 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푸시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네, 이 옆에 문제를 좀 지워, 이거 풀 좀 지워 드릴게요. 이제 지울 테니 팔 번 문제를 네, 부지런히 빨리 지금 푸세요. 네, 다 풀어보셨죠? 자, 해설입니다. 칠 번은 아까 제가 풀어드린 거, 네, 답은 일 번이었고요. 네, 쭉 보시면 이제 해설 잠깐 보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푸신 문제 답, 네, 팔 번이죠? 네, 팔 번은 답 이 번이었어요. 네, 잘 풀어보셨죠? 자, 또 다음 문제는 다음 강좌에서 보도록 합시다. 네, 수고들 하셨어요.